원피스 애니인데 조로 연애썰이 미쳤습니다. 눈이 내리는 차가운 겨울 모르는 장소에서 눈을 떠버린 조로가 뜬금없이 내 검은 어디 있냐고 소리치자 옆에 있던 여자아이들은 깜짝 놀라서 숨어버리는데요. 정신을 차린 조로는 살인자 카마조에게 쫓기던 둘을 구하려다가 다쳤다는 것과 소중한 검 슈스이를 빼앗긴 걸 떠올리고 밖으로 나가려 하자 여자아이는 그 몸으로 어딜 가려고 하냐면서 조로를 필사적으로 막아섭니다. 아픈 데를 계속 만져서 삐친 조로는 여자아이한테 만지지 말라면서 화를 냈지만 약을 발라주고 상처가 나을 때까지만이라도 있어달라는 진심 어린 걱정에 마음을 열어 밥은 있냐면서 결국 남기로 결정하죠. 자신을 위해 목숨을 걸어준 남자 조로한테 알 수 없는 감정을 느낀 여자아이는 자신도 모르게 숨기고 있던 진짜 정체 코즈키 히요리라는 사실을 털어놓았고 모모노스케의 동생이라는 걸 알게 된 조로가 당황하며 친구라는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히요리는 말하길 잘했다며 조로에게 운명을 느끼고 마구 들이댑니다. 과거 일을 이야기하던 도중에 지루해진 조로가 잠이 들자 히요리는 조로를 빤히 쳐다보다가 무언가를 결심한 듯이 조로 옆에 숨어들었고 뒤늦게 둘을 발견한 브룩이 무슨 짓을 한 거냐며 깜짝 놀라버렸는데 모든 싸움이 끝나고 마치 아내처럼 조로의 몸을 씻겨주며 내조까지 하고 있는 히요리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